제주도엔 슬픈 이야기가 있어 안녕하세요 고근입니다 저는 지금 얼초하로 제주도에 와있어요 저희 본가가 제주도라서 또 제주고시 뭐 이런거 있지 않습니까? 제 옷을 보셨을 때뭐 어색해요? 전혀 안그렇죠 이거 뭐 그냥 내 옷인데 이거 지금 다 할아버지 옷입니다. 모자도. 저는 이제 그래서 벌초를 다녀오겠습니다. 아우너 이렇게 생겼습니다 절에 아절입 했나 무덤 아.. 묘가 이제 완 완전... 자.. <laughs> 이제.. 이제 완전 농사꾼 아.. 거의.. 이번 주는 내내 비가 오나봐요 빨리 올라가야겠다 She's a 이제 <목소리나> <목소리나> 아, 물레 자리물레 할까? 네, 그렇게 해서 뭐 You see w i n g d w o r d She got e p t 아 이제 끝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해녀촌 이아요 아버지가 제주도에 계셨기 때문에 지금 해녀 일을 하시는 분 계시네. 소라를 깔 때는 이래가지고 요 날개를 떼줘야 돼. 요게 써. 아... 어? 요 날개. 똥이 쓴게 아니에요? 똥도 쓰지만은 이 날개를 반드시 떼주라고. 네 인제 다 끝났습니다. 아 밥도 먹었고 어르신들이랑 비가 와. 화장실 이 거든 보시면 <목소리> 아, 아, 이제 다 씻었으니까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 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다 비가 오고 있어요 가봅시다 She's a Mona Lisa Everyone's lining up to see her There must be something b o u t e r features You'll find her beauty goes much deeper Once you get to meet her And let me... Picture, I see they don't understand. Feeling like Picasso, she pushed against my hands. I saw me to come up. you will be making moves at you, really, get with Simon. All the bad things, but I had a little past that. Cause if I'm time, I'm gonna get my cash back. you be looking fine, so no wonder they came match yeah. that Louis B. Scarf won't chill with a dad. 이좀더 있으면 설명이 좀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공간이 크고 멋있는 건 알겠는데, 뭐뭘 뭘 표현하고 싶은지 잘 모르겠습니다. 멋있긴 멋있어. 네, 분명히 공간적인 재미는 있었지만 여기를 꼭 가셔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좀제 느낌이에요. 아니면 들리셨다가 음료나 디저트는 지금 제가 가는. 요 카페에서 드시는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저번에 와이프 룸도 방성이들어간 느낌 이네 아까 통화 중에 서아 네네 진하게 드신다고 해서 네. 증명해서 내겠드렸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자 두 분이 더 오실 게아니라는 좋죠. 이 여행지에서 핫한 카페 가는 것도 좋지만 쉴수 있는 공간에 왔다가 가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주도에서 굉장히 슬픈 현실이 하나 있는데, 뭐 이해를 하면서도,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제 해녀분들이 이게 시추 생활이잖아요. 이걸로 돈을 버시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고 이제 제주도에 관광객들이 많아진 만큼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이제 놀러 오는 거죠. 근데, 육지사람들, 그러니까 제주도 분들 말로는. 이분들 입장에서 육지사람들은 와가지고, 어쩌다 한 번이니까, 이제 이렇게, 물이, 저기 보시면, 이게 이걸 게이 이제 썰물입니다. 아, 썰물이라고 합니다. 썰물. 그러니까 물이 빠진 거죠. 그러니까 저 섬이나 이런 부분들이. 젊을 때가 되면 저 원래 이제 저 공간에 있던 뭐 소라, 그 다음에 성게 이런 발 없는 애들은 그냥 그 물고인데 그냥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럴 때 이제 한 번씩 가서 가보면 제 별전지 예요다 주수면 그러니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것들 우리가 돈 주고 사먹는 것들이 다 저기 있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거죠. 어느 정도 이상의 사이즈를 먹어줘야 이게 도는 건데 맨날 그 조그만 것들을, 그러니까 저도 그, 그런 게 이제 우리 딸이랑 같이 놀러 가면 당연히 조그만 것들을 죽게 되겠죠. 그럼 이제 씨가 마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어촌이나 제주도 이쪽에서도 저 해녀분들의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가지고. 아예 이런 집 앞인데도 불구하고 앞바다를 들어가지 못하게 돼 있습니다. 볼 수만 있어요. 수영도 못해. 그러니까 저 어릴 때는 저기 보이는 저 섬까지 제가 수영해서 가고 그랬었거든요. 저저 그러니까 저 섬이랑 요 사이 여기가 저한테는 수영장 같은. 그러니까 뭐 깊이도 당연히 바다니까 이렇게 깊어졌다가 다시 올라가지만, 그러니까 딱 그러기에 좋은 공간이었는데, 저희 아버지 세대 때도 저기서 놀았다고 하시고, 이제 저기는 수영을 절대 못 합니다. 하려면 해남자격증을 따서 가야 돼요. 아예 수영은 해수욕장에서만. 그러니까 이제, 뭐, 물론, 저도 그래요. 이 사람이 어디서든 다 수영을 할수 있다고 하면, 진 별의별 게다 있으니까. 저는 옛날에 미래소년 코난처럼, 작살 들고 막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인제는 못하죠. 그래서 아쉽죠. 그건 사실은 이 공간이 이제 애기랑 같이 오면 저기서 수영시키고 할수 있는 물놀이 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공간인데 이제 그런 추억은 아 그건 이제 진짜 추억이다. 한 2~3년 전만 해도 저 앞에 방파제 공간에서 제가 수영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수영도 못한다. 수영은 무조건 해수욕장. 근데 물론 이제 제주도는 해수욕장에도 수영해도 물고기도 볼수 있고 좋기는 해요. 저는. 저그 밑에서 수영을 하고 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떻게 되냐면, 수영을 하지 말라는 곳에서 수영을 하잖아요. 그럼 일단은 해녀 할머니들이 쫓아오시고, 그 다음에 해경에 전화가 가서, 해경에서 여기까지 옵니다. 저기서 수영할 때 느꼈던 거는, 우리나라 제주도도 이제 스노클링 포인트가 아예 생겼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이제, 사람들, 이잘안 오는 이런 공간은 확실히 생태계가 다르다 보니까 훨씬 재밌어요이 사람들, 어쨌든 이번 여행은 아, 여행이 아니라 제주도 벌초는 그랬다. 그 얘기를 한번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제주도에 관해서 슬픈 얘기, 제주도엔 슬픈 이야기가 있어.